명예훼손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진실적시 예외 적용이 적절했나요? 먼저 판결문에서 법원이 진실적시 예외 조항을 어떻게 해석 적용했는지 확인하고 피고인이 제시한 사실관계 입증 자료가 진실성 기준에 충족했는지 살펴봐야 하며 법원이 공공의 이익 또는 직접 확인된 사실을 인정한 근거가 충분했는지 대법원 판례와 비교 검토해야 하고 과거 유사 판례에서 진실적시 예외 적용 범위가 어떻게 해석됐는지 대조 분석해 일관성을 평가해야 하며 예외 적용이 부당하다고 판단될 경우 항소를 통해 상급심의 조항 해석 근거와 증거 신빙성 재심리를 요청할 수 있고 피고인 측은 추가 자료를 제출해 예외 적용 필요성을 뒷받침하며 피해자 측은 진술이 공익보다 사적 비난 목적에 치중됐음을 입증하는 감정서, 심리진단서, 사회적 파장 증거 등을 보강 제출해 예외 적용 제한을 주장함으로써 공정하고 객관적인 사법 절차를 도모해야 합니다. 명예훼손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진실적시 예외 적용이 적절했나요?